아들이야?
야, 딸이야.
어? 딸이야, 딸.
아,
딸이야. <laughs> 명분이 생겼네.
어.
야, 예쁘다.
<laughs> 아, 너무 이쁘지 않니?
너무 예쁘다, 야.
아니, 너희들은 애기 안 낳니?
신혼 좀 즐기고.
어. 우리? 근데 뭐, 결혼할 때부터 생각이 없었어서, 딱히.
야, 너네 지금은 이렇게 생각하지만 나중에 후회한다, 애기 없으면.
우리?
다른 사람들 다 지금 키워도 우리 나이가 있는데.
아니, 우린 지금 괜찮아. 행복해.
어, 괜찮아.
안 돼. 루다 나이가 있는데.
내 나이가 어때서?
아니, 건강하게 낳아야지. 루다도 나이 들어서 애기 갖고 출산하고 이러면 건강도 안 좋아지고 큰일
응, 응.
아이고.
나.
근데 이제 우리 결혼한
애는 무조건 있어야 돼.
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.
그러니까 해야지.
아, 근데 너 힘들잖아. 애 케어.
그리고 너네 부모님을 생각해야지. 너네 되게 이기적인 거야.
아, 근데 애 낳는데 돈이 한두 푼.
요즘 사람들이 이거 막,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나라가 막 저출산으로 얼마나 힘들어졌어. 다 너네 같은 사람들 때문에 힘든 거야.
아, 근데 두 번째 손가락에 형광색 칠해놔가지고 삿대질이 잘 보이네.
야광이야, 이거.
<laughs> 밤에도 삿대질 하려고?
아, 둘이 그럼 막 지금 조금 뭐 그런 저기가 없어졌나?
3, 4년 정도. 아니, 그런 건 아니고. 아니야, 그런 건 아니야. 그건 처음부터 없었어.
우리 플라토닉.
어?
플라토닉? 그럼 결혼 왜 했어?
어.
플라토닉.
우리 플라토닉이야.
아무튼 꼭 낳아야 돼, 너네.
어쩔 수 없지. 그럼 우리 잠깐만 2시간만.
2시간씩이나?
<laughs>
<laughs>